I'm crashing down and rising up, but always seem to fall behind. Mm. And all the lights and all the tunnels faded out and left me blind. Uh. 'Cause in the wild I was getting drunk with something I don't know. One my
여기 우선 이태원역에 도착을 했어요.
love, promise me that I'll be fine by tomorrow. One my
아, 먹을 거 딱 많아.
올해 라인업의 관전 포인트가 뭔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나 치킨. 이거 몇 개?
이제 올해 포스터인데요.
두 개.
아마 다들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엄청 많아, 저 뒤에.
이게 유인물로 나와 있기도 한데 여기 이미 다 나와 있는 정보들을
나 저거 양념치킨. 아, 나 한 개만 줘.
I'm dancing like a maniac and I don't know what's going on. Mm.
안녕. 여기서 비정상회담 나오셨던 분들 만났어요. <laughs> 이렇게 찍어주세요.
나왔나요?
<laughs> 까, 까다롭네. <laughs>
하나, 둘. 나왔나? 어, 예, 안녕하세요.
이거 올려도 돼요, 근데?
아, 네네네, 괜찮아요.
유튜브에? 네.
네.
살이 좀 찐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는 지금. 저쪽에서 이거 UMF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고 계세요. 한 1시간 정도? 이거 ambassador pre-party는 진행이 되는데 어떻게 활동하는지 아마 설명하는 거 듣고 갈 것 같아요. 이게 총 세 타임으로 나눠졌었는데 저희가 마지막 타임인데도 사람이 진짜 많아요. 기대가 돼요. 막 설명을 들으니까 빨리 빨리 가고 싶어요.
아마 이 음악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드웨어의 디자인을 보면 요즘 트렌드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이제. 드디어 밥을 먹으러 왔어요. 이거는 매콤 크림 파스타예요. 그렇게 맛있다 그러던데, 과연. 그 위에다가 콩.
아!
이거 얘 좀 걷어내고 올려.
살짝 이렇게? 여기 아니면 움푹 파보든지. 아, 이렇게? 됐어. 오, 이뻐, 이뻐. 터트려주세요. 와, 정말 막 터트린다. <laughs> 아, 약간 다진 고기 같으네? 약간 우리가 먹는 육회같이 잘려 나오는 게 아니라, 그치?
아니, 잘려 나오는 건데 엄청 잘게 자른 것 같아.
음.
I'm crashing down and rising up, but always seem to fall behind. Mm. And all the lights and all the tunnels faded out and left me blind.
잘 먹겠습니다. 아, 내가 너무 출출해. 여러분 너무 힘드니까 조금만 이해해. 이거 엠버서더 아까 가가지고 받은 팔찌예요. UMF 때 차고 가면 되겠다. 육회랑 배를 이렇게. 엄청 부드럽네. 여러분 육회 최고. 진짜 맛있어요. 좀 비싸긴 해요. 이만 원. 근데 뭐 육회는 원래 비싸니까. 크림이 완전 진하고 살짝 매콤한 맛이 난다, 예린아. 그치? 맛있어. 어, 내 스타일이야. 여기 술 마시러 오면 너무 행복하겠다. 이런 안주에다 술 마시고. 근데 여러분 여기 너무 좋은데 웨이팅이 좀 기니까 솔직히 불금이나 토요일 이럴 때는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제 동생이 크림 파스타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잘 먹네요. 음. 어때? 맛있어. 약간 그냥 크림 파스타랑 맛이 좀 달라. 엄청 꾸덕하고 맞아. 뭔가 맛이 엄청 진해. 근데 이게 크림의 진한 맛은 아니고 약간 이 매콤한 이 가루가 이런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대만 망고 맥주. 거의 대부분 다 술을 시키고 있고 술을 먹고 싶은데 제 동생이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오늘은 이 맛있는 맥주를 먹고 집 가서 편집도 해야 되니까. 아 맞아. 그리고 아까 맥주 마시기도 했어.
아까 마신 거랑 대기하면서 마신 거 하면
망고향. 망고향 대박 좋아. 짠! 여기까지 네가 와야 돼. 카메라 있으니까.
너무 맛있네. 어, 이거 맥주 맛이 아예 안 나요. 되게. 그리고 탄산도 심하지 않아. 아, 근데 파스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 집 파스타 잘하네. 자, 그러면 수정 메이크업 아주 다 해줬고요. 밥도 완전 다 먹었어요. 엄청 배불러요. 양이 많아서. 어, 오늘은 음, 이태원에 있는 시바에서 그 UMF 코리아 ambassador 뭐라 그러죠? 그런 파티 모임을 한번 갔다 왔는데 이제 뭐 그런 이디엠이나 그런 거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고 어떻게 진행이 되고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좀 들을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사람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어, 아직 유엠에프까지는 한 한 달이 조금 넘게 남았거든요. 시간이 좀 남아서 어, 그동안 조금 다이어트도 하고 어, 그날 입을 옷이나 메이크업이나 이런 것도 좀 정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쯤에 제가 어, 유엠에프나 이런 축제 때 하고 갈 만한 옷이나 이런 거를 같이 준비하는 영상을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집에 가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울트라 코리아라고 이렇게 적혀있고 팔, 구십 이렇게 삼 일을 하네요. 팔, 구십.
To fall behind. Mm. And all the lights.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오, 뭔가 많아.
오! 엄청 많아. 이번에 뭐 피츠랑 같이 하나 보다. 우와! 우선 이렇게 팔찌가 아주 컬러풀한 팔찌.
모기 팔찌다, 모기 팔찌. <laughs> 받은 것까지 하면 총 네 컬러네. 오늘, 오늘 받은 것까지 하면 총 여섯 컬러.
여섯 컬러지, 예린아. 제 동생이 이과생이지만 숫자를 잘 못 세요. <laughs>
응?
촬영 장소를 거실에서 방으로 옮겼어요. 거실이 좀 지저분해가지고. 자, 아까 팔찌까지 보여드렸고 선글라스. 이렇게 생긴 하얀색 선글라스가 있는데 이거 한번 써볼까? 근데 제가 선글라스가 좀 잘 안 어울려요. 이렇게 생긴 선글라스고 이렇게 살짝 약간 고, 고무? 고무같이 미끄럽지 않은 재질로 돼 있어요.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어때? 힙해 보여?
아니. <laughs> 그냥 초딩이 선글라스 문구점에서 사갖고 낀 것 같아.
어때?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제가 선글라스가 원래 안 어울려서 제 탓입니다.
아, 맞아. 그것도 또 예쁜 애들 있으면 또 예뻐.
말을 또 저렇게 한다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 뭐지? 원터치 오프너? 이거 맥주 따는 건가 봐.
이거 우리 필요했는데.
헉! 뭐야? 엄청 귀엽게 생겼는데?
어?
뭐야?
와, 진짜 귀엽다.
우와! 어? 어떻게 하는 거지? 병 위에 피츠 원터치 오프너를 올린 뒤 수직으로 원터치 오프너를 꾹 누르고 시원한 맥주를 즐기세요. 이거를 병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하라는 건가 봐.
어, 어, 그건 것 같아.
이렇게 꾹 이렇게 약간 도장 찍히는.
오.
와, 신기해. 오, 이거 완전 짱 좋아요, 여러분. 오! 아싸, 이제 길거리에서 맥주 마음껏 마셔야지. 땀 닦는 수건 같은 거, 이거 시원한 거.
아.
다 보여?
응.
이렇게.
그렇게 뒤로 안 가도 다 보여.
그래?
어.
이렇게 생긴 이런 것도 있네요. 아, 또 깐지나는 마스크. 굉장히 마스크가 크기 때문에 <laughs> 얼굴이 조그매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laughs> 어때? <laughs> 어쨌든 이렇게 약간 힙해 보일 수 있는 블랙 마스크까지. 구성이 알차네.
오.
오, 이런 knee socks. 오, 예뻐.
그거 예쁘다.
마크도 없습니다.
오, 좋다, 좋다.
되게 괜찮다. 뭐 기념품으로 사더라도 꼭 그런 기념품에 모든 기념품에 다 그 마크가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 이렇게 예쁜 knee socks까지 있습니다. 되게 꼼꼼하게. 이거 다 옷이야?
응? 엥?
다 옷이야 이게? 사이즈는 오, 사이즈 좀 다양해요. 이건 M.
그, 와, 그 반바지 예쁘다.
이거 예쁘다. 어, 이번에 되게 이런, 이거 굿즈? 굿즈라 해야 되나? 이런 상품이 잘 나왔네요, 엄청.
음.
오, 완전 시원한 재질이야. 와, 이런.
헐, 엄청 예쁘다.
오, 대박. Good. 여기에 이렇게 마크도 있고.
음.
어, 예쁘다. 이거는 티셔츠인가봐.
오, 귀여워, 그것도.
이렇게.
귀엽네. 오.
오, 귀여워.
우리 티셔츠 필요했는데.
어, 아, 진짜 맞아. 이거는 진짜야. 이거는 S 사이즈. 와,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신 느낌이다. 감사합니다, UMF 담당자분들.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시고. 어, 이거는 뭐지? 이거는 농구나신가? 힙한 언니들이 입을 것 같은 약간 너 말고 이런, 이런 약간 나시, 아니, 아니, 반팔티.
어머, 어머. 크롭, 크롭.
크롭, 크롭티. 요런 뒤에는 이렇게 울트라라고 이렇게 써져 있어요. 오, 이건 라지 사이즈야.
음.
이거는 좀 박시하게 입기.
우리한테 필요한 걸 많이 주셨네.
그러니까. 오, 이거는 되게 깔끔하면서 귀여운 느낌이에요. 재질은 엄청 두껍진 않고 좀 얇은 편인데 여름에 입기 아주 좋은? 오, 이런, 오, 오! 예쁜 저, 와, 이거 저지 예쁘다.
이거 약간 디- 송하나가 입을 것 같아.
송하나?
어, 어.
디바? <laughs> 되게 뜬금없네. 오, 예뻐, 예뻐. 이거는 후드 집업이에요. 이건 S 사이즈. 근데 S 사이즈인데도 길이가 좀 길어서 엉덩이 한 중간까지는 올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까 무슨 이거 <laughs> 참, 이 구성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약간 무슨 의류 하울이 되는 듯한 느낌인데 이거 뭐 수건 겸 담요 겸 이런 거였지?
타월? 약간 그런 거 아니야? 그거 뒤집어 쓰고 막 방방 뛰고 약간 그러는 거?
이렇게, 어, 맞아, 어깨. 어때? 힙해?
응, 응.
힙하지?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오늘 엠버서더 파티에 가갖고 받은 선물? 이런 굿즈들까지 다 풀어봤어요. 구성은 이렇게 되는데 진짜 알찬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제가 살펴봤는데 꼭 그날뿐만 아니라 어, 집에서도 충분히 평소에 잘 입을 수 있을 만한 제품들로 구성이 돼 있어서 제가 아주 활용을 잘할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신기하다. 너무 귀엽게 생기고. 네, 여러분 지금 제가 너무 초췌하니까 이만 찍도록 할게요. 오늘 저의 브이로그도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eft me blind, uh. 'Cause in the wild I was getting drunk with something I don't know. One mama, oh, the queen of love promised me that I'll be fine by tomorrow. One mama, oh.